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안녕하세요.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고고찌!
이름은?
모찌엘!
성별은?
여자!
키는?
51cm!
몸무게는?
15kg!
생일은?
5월 15일!
혈액형은?
혹피 무서워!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에헤헤, 멋지빔!
좋아하는 음식은?
고기 간식!
좋아하는 색깔은?
하늘색, 하얀색!
좋아하는 노래는?
멋지성!
좋아하는 애니는?
몰라!
좋아하는 게임은?
로블록스!
싫거나 무서운 거.
병원 주사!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모찌 귀여워해주는 친구들!
취미는?
게임하기!
듣기는?
노래 부르기!
성격은?
자신감 넘치는 강아지!
MBTI는?
ENTP!
목표는?
구독자 1억!
이상형은?
맛있는 음식!
애교 타임 갑니다.
모찌 귀여우면 댓글 달아주죠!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안녕하지요? 뿅!
주로 어떤 방송 해?
로블록스!
해보고 싶은 건?
모찌 팬사인회!
어떤 버튜버고 싶어?
귀여운 강아지 게임 유튜버!
팬덤 이름은?
황 안 정했는데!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안녕하지요, 모찌엘이지요. 앞으로 재밌는 로블록스 영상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 모찌엘 많이 많이 사랑해주면 고맙겠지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지요.